네, 안녕하세요. 저희 발표를 맡게 된 이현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이름은 Harman CESCO DoorLock이고요. 팀원은 김진홍님, 박범용님, 박진철님, 이현준입니다. 이제 목차로 첫 번째로는 부품 목록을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팀 인력 배치, 세 번째로 에프에스엠과 다이아그램, 네 번째로 동작 영상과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부품 목록입니다. 이제 보시면 여기 버튼을 이용해서 모드 변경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이제 키패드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서보 모터로 door lock의 잠김 열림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RFID로 이제 카드 인식을 해서 문을 이제 열림 잠김을 해줄 거고요. 이제 버튼을 누르거나 키패드를 누를 때 소리를 나게 하기 위해 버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시디와 스마트폰 같은 이제 블루투스 연결을 하기 위해 블루투스도 넣어줬습니다. 다음으로 팀 인력 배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진철님은 비밀번호 설정 및 체크, 서보모터 제어, 에프에스엠을 맡으셨고요. 박보명님은 카드에 이제 노멀, 애드, 리무브 모드 설계하였고 서보모터 제어를 맡으셨습니다. 에프에스엠도 맡으셨고 이현주님과 김진홍님은 키패드, 블루투스, 엘시디, 버저 버튼, 인터페이스 설계, 에프에스엠을 맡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에프에스엠과 다이아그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에프에스엠으로 크게 모드가 노멀과 add, 리무브, 패스워드 세팅이 있습니다. 이제 노멀에서 버튼 일 번을 누르면 add 모드가 되고요. 여기서 버튼 일 번을 누르면 리무브, 여기서 버튼 일 번 누르면 다시 노멀가 됩니다. 그리고 노멀 모드에서 버튼 이 번을 누르면 패스워드를 세팅할 수 있어서 키패드로 이제 패스워드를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노멀, 애드, 리무브 이렇게 순서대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노멀에서 등록된 카드나 패스워드를 이제 누르거나 되면은 unlocked가 돼서 서보 모터가 움직이면서 잠금이 풀립니다. 그리고 등록이 되지 않은 카드나 패스워드를 누르면 failed가 돼서 모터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버튼 삼 번을 만들었는데요. 버튼 삼 번은 이제 문이 닫히면서 버튼 삼 번이 눌리면은 모터가 움직여서 락이 되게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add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dd는 이제 등록된 카드가 되면 이제 resolved가 나와서 이미 있다고 알려주고요. 등록 안 된 카드를 대면은 이제 등록이 되었다고 알려줍니다. 여기 상태에서도 버튼 삼 번 이제 문이 닫히면은 언제든 문이 잠기게 설계를 했고요. 다음으로 이제 리무브입니다. 리무브에서는 이제 등록된 카드를 대면은 제거되었다고 delete가 엘씨디에서 나오고요. 등록되지 않은 카드를 대면 unknown, 이제 등록되지 않은, 알려지지 않은 카드라고 알려줍니다. 버튼 삼 번을 누르면 마찬가지로 문이 잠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패스워드 세팅입니다. 여기선 이제 패스워드를 이제 넣고 별표를 누르면은 패스워드를 등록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언제든 문이 닫히면 버튼 삼 번이 눌려 lock이 됩니다. 다음으로 다이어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드라이버는 이제 이렇게 Keypad와 버튼, 버, 그 블루투스 이렇게 입력을 받고요. 입력에서 이제 각 모델 이제 문 상태의 데이터를 받아 카드 값을 이제 서비스로 이렇게 보내줍니다. 서비스에서 이제 처리를 해서 present로 와서 출력을 엘씨디 그리고 카드, 모터 등으로 이제 출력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동작 영상과 느낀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카드를 대면은 문이 열립니다. 이건 등록되어 있는 카드였고요. 이 모터가 움직였습니다. 문이 닫히면은 여기 있는 모터가 부딪혀서 모터가 잠깁니다. 그리고 add에서 카드를 등록을 해주었고요. 새로운 카드를 no more에서 다시 되면 모터가 움직입니다. 문이 닫히면은 버튼이 눌려서 다시 모터가 잠깁니다. 이제 방금 등록한 카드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delete가 되었고요. No more에서 되면 fail 되어서 모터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패스워드 세팅이고요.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A 비밀번호를 별표를 눌러서 설정을 했습니다. 네, 다시 normal 모드로 오고요. 그래서 우선 틀린 번호를 눌러보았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failed가 뜨면서 모터가 움직이지 않고요. 방금 막 등록한 비밀번호를 누르면은 이렇게 모터가 움직입니다. 다시 문이 닫히면은 버튼이 눌려서 이게 잠깁니다. 다음으로 이제 블루투스입니다. 블루투스를 연결된 상태로 비밀번호를 이제 틀린 번호를 해보았고요. 방금 등록한 번호를 누르고 별을 누르면은 문이 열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이프롬이 동작되는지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여기 있는 카드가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 카드였고요. 여기 있는 카드가 등록되지 않은 카드였습니다.
등록되어 있는 카드를 댔더니 이미 등록이 열렸고요. 미등록은 failed가 나왔었습니다. 등록되어 있던 비밀번호를 누르면 unlock이 돼서 그대로 데이터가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객체 중심 개발을 하면서 빠른 방향성과 효율적인 분업이 가능하다는 걸 알았고요. 그래서 이제 팀 프로젝트에서 처음에 방향성을 잡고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분업화에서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객체를 만들어 코드를 짜다 보니까 버그가 많았는데 이걸 이제 빠른 debugger 돼서 과정에서 이제 버그를 빨리 수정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팀워크입니다. 예, 협동심과 소통을 느꼈는데 이제 팀원끼리 잘 뭉쳐 각 역할 맡은 부분에서 충실했고 각자 맡은 일을 진행하며 막힘이 있으면 서로 소통해서 도움을 주면서 시간이 절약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배려심과 존중입니다. 팀원 간에 처음에 이제 생각했던 에프에스엠 구성과 아이디어가 다른 일이 있었지만 이제 거기서 이제 서로의 의견을 이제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팀원들 간의 이제 행-, 행동에서 이제 빠른 합의점과 더 좋은 작품이 만들어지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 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랄까 팀워크를 좀 중시했던 것 같네요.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그래요. 사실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팀워크가 좋은 팀이 결과물도 잘 나온다고 했죠. 그리고 팀워크가 좋은 팀이 또 진행도 빠르고 그런 거죠. 이번에 대해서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다라고 이렇게 또 느낀 점에 써놨네요. 그리고 객체에 대한 중요점. 뭐 이거는 뭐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고. 지금 보면 어, 뭐 문제점에 대해서는 뭐 적어놓은 건 없어요?
아, 네. 그 문제점에서 그 처음에 이게 작동을 해봤을 때 뒤에서 이제 모터가 계속 정보를 제대로 못 받는지 계속 어? 움직여야 될 때 안 움직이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해결했던 방법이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보 모터의 문제인 거를 발견을 하고 서보의 객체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타임 틱을 주었더니 문제없이 동작을 해서 금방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아, 변화의 속도를 너무 빨리 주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의 delay를 줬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쵸. 서보 모터가 다 돌기도 전에 다른 명령을 주면 이상하게 동작할 수 있으니까.
네.
디버깅하기가 용이했다는 뜻이네요, 또.
어, 네, 맞습니다.
그래요. 이 구조 설계는 같이 상의하면서 설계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최초에 누가 그 뭔가 아이디어를 냈을 텐데
네.
그거 아이디어는 어, 한 사람의 아이디어인가요? 아니면 그냥 어떤 메인에 메인이 있고 거기에 살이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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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건가요?
처음에 이제 각자의 살이 있었는데 그 살에서 이제 서로 계속 얘기를 하다가 이제 계속 마음에 드는 주제, 사- 그 다른 팀원의 주제가 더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해서 그 가장 마음에 드는 그 주제를 이제 메인으로 해서 그 팀원의 이제 의견에 맞춰 저희가 이제 분업을 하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구조 만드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구조를 만든다 한, 이 다이아그램 말씀입니까?
어, 전체 구조, 구조 같이 얘기하면서 구조를 결정하는데
어, 한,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그거밖에 안 걸렸어요?
아, 그 후에 또 이제 작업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은 이제 수정을 하면서 소통을 자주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수정하면서 이렇게, 네,
그러면 개발을 각각 각자가 개발을 하는데 이 그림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개발을 한 건가요?
네. 어, 네, 맞습니다.
아, 이 그림을 그려놓고 각자 이 그림을 보면서 개발을 했다고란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서로가 개발에 대한 방향성도 다 알게 되고 좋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